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제 마음에 평안히 주무셨습니까? 주께서 오늘에게 새날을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빈 예배당에서 말씀을 전하면서 좌석 보면서 여러분들 얼굴 하나하나가 떠오릅니다. 함께 예배했던 그날이, 그리고 또 그날을 사모하고 여러분들을 정말 다시 보고 싶고 원합니다. 속히 하나님 은혜 주셔서 함께 예배당 예배하실 그날을 오기를 기대하고 간구하면서 사순절 3월 20일 새벽기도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찬송가 461장을 함께 부르시겠습니다.
십자가를 질 수 있나 주가 물어보실 때 죽기까지 따르오리 성도 대답하였다. 우리의 심령 주의 것이니 주님의 형상 만드소서. 주인도 따라 살아갈 동안 사랑과 충성 늘 바치오리라. 너는 기억하고 있나 구원받은 강도를 그가 회개하였을 때 낙원 허락받았다. 우리의 심령 주의 것이니 주님의 형상 만드소서. 주인도 따라 살아갈 동안 사랑과 충성 늘 바치오리다. 걱정 근심 어두운 그늘 너를 둘러 덮을 때 주께 내 영 맡기겠나 최후 승리 믿으며 우리의 심령 주의 것이니 주님의 형상 만드소서. 주 인도 따라 살아갈 동안 사랑과 충성 늘 바치오리다. 이런 일 다 할 수 있나 주가 물어보실 때 용감한 자 바울처럼 선뜻 대답하리라. 우리의 심령 주의 것이니 주님의 형상 만드소서. 주 인도 따라 살아갈 동안 사랑과 충성 늘 바치오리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어렵게 힘든 시기에도 우리를 사랑으로 붙드시고 돌보시고 지난밤도 주 안에서 안식하게 하시고 새날을 맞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십자가의 고난을 묵상하며 우리를 위한 주님의 사랑을 기억하고 감사하며 또 주님의 고난에 동참하며 주를 섬기며 또 기쁨으로 부활을 맞기 원합니다. 부활절이 모든 것이 회복되고 모든 것이 새로워지고 승리하는 날 되도록 우리 기도를 들으시고 은혜를 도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이 땅의 교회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이 땅의 교회들을 축복하셔서 주님이 머리 되시며 주님의 영광을 드러내 복음을 전하며 주님의 사랑을 나누는 교회들로 온전히 서게 하여 주옵시고, 교회를 통하여 복음이 전파되고 하나님 구원받고 하나님 영광이 나타나게 하여 주옵소서. 한국교회를 축복해 주시어서 어려운 때에 믿음을 잘 지키게 하시고 사랑을 베풀게 하시어서 민족을 구원하기 이끄는 교회, 참 그리스도 소망의 힘을 보여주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교회를 축복해 주셔서 새로운 꿈과 비전을 가지고 달려나갈 때 새 역사에 쓰임받을 새 믿음과 새 은혜 주옵소서. 어려운 때 우리가 말씀과 기도로 나아가 믿음을 잘 준비하고 꿈을 꾸며 쓰임받을 준비를 잘해서 하나님 나라를 세우고 다음 세대를 세우고 지역사회를 섬기는 삶을 감당하도록 은혜를 도하여 주옵소서. 그러기 위해 주신 대로 행복해서 만든 교회가 될 수 있도록, 행복한 교회, 행복한 가정 이룰 수 있도록 주께서 은혜 주시, 주님 때문에 행복하며 살아가는 교회 되게 하시고 행복을 나누어주는 교회를 살아가도록 은혜를 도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은혜를, 말씀의 은혜를 간구합니다. 성령께서 깨닫게 하시고 말씀으로 충만케 하시고 말씀의 은혜를 승리하며 살아가도록 은혜를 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성경 말씀 봉독합니다. 마가복음 8장 27절부터 9장 1절까지입니다. 마가복음 8장 27절부터 9장 1절까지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경청하시기 바랍니다. 예수와 제자들이 빌립보 가이사랴 여러 마을로 나아가실새 길에서 제자들에게 물어 이르시되 사람들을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제자 여짜와 이르되 세례요한이라 하고 더러는 엘리야 더러는 선지자 중에 하나라 하나이다. 또 물으시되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베드로 대답하여 이르되 주는 그리스도시니이다 하매 이에 자기 일을 아무에게도 말하지 말라 권고하시고 인자가 많은 고난을 받고 장로들과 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버림받으어 죽임을 당하고 사흘 만에 살아날 것을 비로소 그들에게 가르치시되 드러내놓고 이 말씀하시니 베드로가 예수를 붙들고 항변하며 예수께서 돌이켜서 제자를 보시며 베드로를 꾸짖어 이르시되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네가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도다 하시고 우리가 제자들을 불러 이르시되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누구든지 자기 목숨을 구원하고자 하면 잃을 것이요 누구든지 나와 복음을 위하여 자기 목숨을 잃으면 구원하리라. 사람이 만일 온 천하를 얻고도 자기 목숨을 잃으면 무엇이 유익하리요? 사람이 무엇을 주고 자기 목숨과 바꾸겠느냐? 누구든지 음란하고 죄 많은 세대에서 나와 내 말을 부끄러워하지 않으면 인자도 아버지의 영광으로 거룩한 천사와 함께 올 때에 그 사람을 부끄러워하리라. 또 그들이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여기 서 있는 사람들 중에는 죽기 전에 하나님의 나라가 권능으로 임하는 것을 볼 자도 있느니라 하시니라. 아멘. 이 말씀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관심은 어디에 있을까요? 사람일까요? 일일까요? 하나님의 관심은 일보다 사람에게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을 위해서 어떤 일을 많이 한 것보다 어떤 사람이 되는가에 더 관심을 가지고 계십니다. 왜냐하면 하나님 원하시는 사람 되어야 하나님의 일을 바르게 제대로 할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때로 우리가 하나님 사람 되어가도록 우리를 만드시고 때로 훈련하시고 연단하시고 그렇게 해서 세워가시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은 하나님 원하시는 사람 어떤 사람인가를 보여주는 그런 말씀입니다. 27절입니다. 예수와 제자들이 빌립보 가이사랴 여러 마을로 나가실새 길에서 제자들에게 물어 이르시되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 하냐? 제자들이 여짜 이르되 세례요한이라 더러는 엘리야 더러는 선지자라 하나이다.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사람들이 누구냐라고 물으셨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사실은 사람들이 예수님 누구라 하는지 별로 관심 없었습니다. 더 중요한 그 다음입니다. 또 물으시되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예수님께서는 베드로 제자들이 예수님을 누구라고 생각하는지 어떻게 믿는지를 관심 가졌습니다. 이어지는 말씀의 핵심인 것입니다. 누가 예수님의 제자인가? 어떤 사람이 예수님의 제자인가? 함께 살펴봅니다. 첫째는 분명한 신앙 고백이 있는 사람입니다. 29절 또 물으실 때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베드로가 대답해 이르되 주는 그리스도이시다 하며. 그래서 그리스도란 기름 부음 받아 보냄받아 들어서 히브리어의 메시아를 헬라어로 번역한 것입니다. 크리스토스, 하나님께 보내신 메시아. 나사렛 예수가 그리스도시를 믿는 게 신앙 핵심입니다. 나사렛 예수라는 사람이 인간이 아니라 하나님 보내신 메시아를 믿는 것이 우리 그리스도의 신앙 핵심입니다. 예수님 그래서 물으셨으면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그래서 베드로가 주는 그리스도라고 확실히 고백하자 그를 칭찬하시고 인정하시고 기뻐하시고 그의 청종을 마치고 하셨던 걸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누가 예수님의 제자입니까? 가장 기본이 예수님에 대한 분명한 신앙고백이 있는 사람입니다. 예수님이 나의 구주시고 나의 구원이시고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하나님의 구원자의 확실히 믿는 고백이 있는 이 신앙 고백이 신앙의 기본이고 제자의 첫 번째 조건입니다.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온세상 유일한 구원자이시고 나의 구주심을 확실히 믿는 신앙 고백으로 주께 나아가길 바랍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는 사람입니다. 30절 이에 자기의 일을 아무에게도 말하지 말라 경고하시고 인자가 많은 고난을 받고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버림받아 죽임을 당하고 사흘 만에 살아날 것 비로소 그들에게 가르치실 때 드러내게 말씀하시니, 베드로의 신앙고백을 들으신 예수님 이제 드디어 자신의 고난에 대해서 자세하게 공개적으로 제자들에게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이 누구신지 확실히 믿고 있으니까, 이제 그 신앙 고백이 있으니까 예수님의 고난과 사명을 바로 이해할 것이 생각이 됩니다. 그런데 베드로의 반응이 놀랐습니다. 32절 베드로가 예수를 붙들고 항변하매, 이 항변하다 새번역에서는 베드로 예수를 바짝 잡아당기고 거기에 항의하였다. 공동번역은 대들었다고 했습니다. 그냥 항의가 아니라 예수님을 잡아당기고 안 된다고 그러고, 마태복음 보면 이런 일 있으면 안 됩니다라고 막 씁니다. 막 끌어당기고 가로막고 대드는 것입니다. 붙들고 옆으로 끌어간다는 뜻입니다. 항변한다는 경계 책망, 강력한, 이건 안 됩니다. 가로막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10장 22절을 보면 베드로 예수 붙들고 항변하여 이르되 주여 그리 마옵소서 이 일이 결코 주께 미치지 아니이다. 새번역은 안 됩니다. 절대로 이런 일이 있으면 안 됩니다. 왜 이렇게 강하게 항의하고 대들고 가로막았을까요? 예수님 이렇게 대답하십니다. 33절 예수께 돌이키사 제자들을 보시며 베드로 꾸짖어 이르시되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그 조금 전에, 바로 조금 전에 칭찬하신 베드로, 신앙 고백이 있는 베드로, 근데 그를 사탄이라고 책망하신 무엇입니까? 그가 이 순간 사탄의 꾀임에 빠져서 예수님의 가는 길을 가로막는 사람이라. 마태복음은 너는 나를 넘어지게 한 자라고 하였습니다. 베드로가 신앙 고백이 있지만 예수님의 가는 길을 가로막고 넘어지게 하는 그 방해자, 사탄의 도구가 된 사람이 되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33절 보시면 네가 하나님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사람을 생각하다. 예수님 하셨습니다. 네 생각이 잘못됐다. 네 생각이 어디? 너는 내 제자라고 신앙 고백도 있지만 하나님을 생각하지 않고 사람을 생각한다. 이게 뭘까요? 하나님의 일이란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 십자가 지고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온 인류를 구원하시는 구속의 사명입니다. 사람의 일이 무엇입니까? 베드로 개인의 일입니다. 이때 베드로와 제자들은 예수님 메시아 믿고 따랐지만 생각이 좀 달랐습니다. 예수님께서 오랫동안 고통당한 이스라엘 백성들을 로마제국 압박에서 건져내시고 나를 독립시키시고 왕이 되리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면 예수님의 제자인 그들은 자기들 당연히 높은 자리에 올라갈 기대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죽으신다니까 그들의 모든 기대가 물거품됩니다. 이거 안 됩니다. 지금 뭘 보고 따라왔는데, 지금 얼마나 고생을 따라왔는데, 지금까지 얼마나 애쓰고 수고했는데 놓친 것이 있습니다. 4일 만에 살아나리라. 이걸 못 듣습니다. 귀에 들어오지 않습니다. 잡히시고 고난당하시고 죽임당하신 거 이거만 생각하고 이거 끝나 안 된다. 사흘 만에 살아나야 하리라 예언이지만 믿지 못합니다. 여러분, 누가 주님의 제자입니까? 사람 일을 생각하지 않고 하나님을 생각하는 사람입니다. 사람의 일, 자기의 일 생각하는 사람은 그런 제자가 아닙니다. 제자란 그리스도의 일을 위해 부름받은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제자란 사람의 일이 아니라 하나님을 생각하는 사람입니다. 그리스도의 제자가 하나님을 생각하지 않고 사람 일을 생각하면 제자님을 감당 못하고 하나님을 그르치고 사탄아 내들 몰라고 내가 나를 넘어진 자 이런 책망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죽을 죄인이 십자가에 구원받고 그래서 죄 되었으니 내 일보다 사람이 하나님의 일을 먼저 생각하고 하나님을 위해 생각하고 하나님을 힘쓰는 진정 그리스도의 제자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 다음으로는 자기 십자가를 지고 따라가는 사람입니다. 34절 무리와 제자 불러 이르시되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냐. 예수님을 따른 제 예수님처럼 십자가를 지고 가야 합니다. 사람마다 자기 십자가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인류의 구원을 위해 십자가 지신 것처럼 나도 주님은 따라하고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내가 지고 갈 십자가가 있습니다. 고난이고 아픔의 희생의 죽음입니다. 그 십자가를 피하지 않고 힘들어도 어려워도 십자가를 지고 따라간 사람이 바로 주님의 제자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자기를 부인해야 됩니다. 내 욕심, 내 감정, 내 소원, 내 꿈 이거 다 내려놓고 내 고집, 내 생각 다 버려야 됩니다. 나는 없고 예수만 사는 겁니다. 나를 완전히 버릴 때에만 자기 십자가 지고 따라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부름받았지만 십자가 지는 게 힘들다고 십자가를 내려놓고 도망치기도 합니다. 못하기도 힘들다고, 어렵다고. 그러나 십자가 고통 죽음이라도 주와 함께 십자가 지고 가면 십자가의 끝은 죽음이 아니라 부활입니다. 그래서 여기 35절에 누구든지 자기 목숨을 구원하고자 하면 잃을 것이요 누구든지 자기 목을 위하여 자기 목숨을 잃으면 구원하리라. 십자가 지는 것은 죽음이 끝이 아니라 부활이 끝입니다. 부활의 승리가 있습니다. 이것을 믿는 사람은 이 길을 가는 겁니다. 힘들어도 주님의 뒤를 따라 부활의 승리를 바라보고 내 십자가를 지고 따라가는 사람이 제자입니다. 마지막으로 예수님을 부끄러워하지 않는 사람, 38절 누구든지 이 음란하고 죄 많은 세대에서 나와 내 말을 부끄러워하면 인자도 아버지 영광으로 거룩한 천사와 함께 오를 때에 그 사람 부끄러워하리라. 악한 세대에서 주님을 따라간 것을 부끄러워하지 않는 사람이 그리스도의 제자입니다. 세상이 악하고 불의해서 우리가 주님을 따라서 살고 사명 따라 살고 거룩한 의로운 삶을 살 때에 비난을 받고 때로는 욕을 먹고 때로는 따돌림 당합니다. 예수 믿는 것이 부끄러워지는 시대, 주님 따라간 것이 수치스러워 보이는 시대, 사람들이 조롱하는 시대, 예나 지금이나 똑같습니다. 예수님을 따라간다고, 믿음으로 산다고, 주를 산다고 사람들이, 세상 사람들이 칭찬하고 존경하는 그런 시대는 한 번도 없었습니다. 세상과 거꾸로 가고 세상과 반대로 가는 거기 때문에 언제나 믿음이 있고 주님을 따라가는 건 사람도 조롱과 모욕을 당합니다. 그럴 때 사람들이 비난한다고, 사람들이 조롱한다고 예수 믿는 것을 부끄러워하나 주님 따라가는 걸 부끄러워하면 제자가 아닙니다. 이것이 진리고 주님이 유일한 구주시고 이게 사명이기 때문에 사람들이 뭐라 해도 부끄러워하지 않고 당당하게 담대하게 자랑스럽게 이 길을 가는 것, 이것이 믿음이고 그리스도의 제자의 모습입니다. 내가 세상에서 예수님 부끄러워하면 예수님도 하나님 앞에 나를 부끄러워한다고 하십니다. 저 사람 내 제자 아닙니다. 로마서 1장 16 바울이 말합니다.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민자의 구원 주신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복음은 구원의 능력입니다. 이보다 귀한 게 없습니다. 이게 왜 부끄럽습니까? 자랑스러운 것이죠. 십자가 복음을 구원받은 우리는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고 예수님 부끄러워하지 않고 예수님과 복음을 자랑스러워하며 달려갈 수 있어야 합니다.
히브리서 11장 16절에 그들이 이제는 더 나은 본향을 사모하니 곧 하늘에 있는 것이라. 이러므로 하나님이 그들의 하나님이라 일컬음 받으시면 부끄러워하지 아니하시고 그들을 위하여 한 장에 베셨느니라. 세상에서 우리가 살지만 하늘나라 소망 가지고 살아갈 때, 당대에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 내가 내 아버지 내 맞다고 부끄러워하지 않고 우리가 하나님 자녀인 것을 자랑스러워하시고 우리에게 하늘의 상급을 주시는 것입니다. 내가 하나님의 아들, 딸임을, 그리스도의 제자임을 부끄러워하지 않고 담대하게 자랑스러워하며 살아가는 그리스도의 제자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나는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입니까? 분명한 신앙 고백을 가지고 있습니까? 예수만이 구원임 확증이 있습니까? 나는 내 십자가를 지고 주의를 따라갈 수 있습니까? 하나님을 먼저 생각하는 사람입니까? 주님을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는 사람입니까? 온 인류의 유일한 구원은 예수 그리스도, 유일한 소망 예수 그리스도를 자랑스러워하고 하나님의 자녀되고 그리스도의 예수의 제자인 걸 자랑스러워하고 기꺼이 내 십자가를 지고 주의 길을 따라가고 주와 함께 고난당하고 승리하는 그리스도의 제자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우리를 죄악 가운데 구원하셔서 하나님의 자녀를 삼아주시고 또한 그리스도의 제자로 불러주시니 감사합니다. 주님이 뒤를 따 이 땅에 복음을 전하며 하나님 나라를 세우며 하나 더 이루어가는 일에 우리를 불러주시니 감사합니다. 이렇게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인 것과 그리스도의 제자는 부끄러워하지 아니하고 자랑스러워하며 담대히 주님을 따라가겠습니다. 사람들이 조롱해도 부끄러워하지 않고 고난이 와도 피하지 않고 십자가 지고 주를 따라가고 하나님의 일을 위해서 힘써 살아감으로 믿음으로 승리와 주와 함께 부활하고 사람들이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며 칭찬받는 주의 제자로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 믿음을 새롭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주의 은혜를 간구합니다. 하루도 한순간도 은혜 아니면 살 수 없습니다. 이 시간도 말씀 붙들고 기도할 때 은혜 주시어서 오늘도 하나님의 지혜와 능력으로 승리하며 믿음 지키며 주도 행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도하여 주옵소서. 이 아침 우리 기도를 응답하여 주실 줄로 믿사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